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유초등부 친구 여러분, 또 한 주간 마무리 짓는 금요일입니다. 한 주간 어떻게 잘 지내셨습니까? 또 학교 생활 가운데, 또 가정 가운데, 또 여러분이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그 정체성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그런 모습으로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계속적으로 우리가 말씀 묵상 가운데 나아가고 있는데요. 이 말씀 묵상이 여러분의 삶을 계속적으로 인도해 주시는 그 은혜들을 맛볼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예레미야 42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제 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던 이 요하난과 그 무리가 이 예레미야를 끌고 애굽으로 가는 장면이 나오게 되어집니다. 그런 가운데서 이 요하난과 그 무리가 애굽으로 도망치기 직전에 이 예레미야에게 찾아와서 하나님의 뜻을 찾는 그 기도를 부탁하게 되어집니다. 사실 그렇지만 그들은 겉으로는 이렇게 기도 요청했지만 마음속에는 바로 이미 애굽으로 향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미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보다는 이미 답을 정해놓고 그렇게 지금 가고 있는 상황이었죠. 사실 지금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보다 이 바벨론에 대한 두려움이 더욱더 컸던 것이죠. 세 번이나 그가 어떻게 얘기합니까? 이 2절과 3절과 5절 말씀 가운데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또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계속적으로 세 번이나 이야기하지만, 그런 가운데서 이 예레미야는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이 4절 말씀 가운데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라고 이야기한 만큼 그렇게 답을 해주지만 이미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하나님이 없는 상황으로 되어져 버렸던 것이죠. 사실 이미 하나님 답변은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이 유다의 남은 백성이 유다 땅에 거주하면 그들이 세우고 헐지 않고 심고 뽑지 않을 것이라고 하셨던 거죠. 다시 말하면 그 가운데서 끝까지 남아있는 자, 끝까지 있는 자들을 통해서 그렇게 되어진다라고 말씀을 하였던 거죠. 만약 이 약속을 믿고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께 기도했다면 하나님께서 분명한 것은 약속대로 인도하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이들의 마음 가운데 무엇이죠? 어떻게 되어져 있는 상황이죠? 이미 답을 정해놓고 그들의 생각 가운데, 그들의 뜻 가운데 되어졌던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보다는 앞에 보이고 있는 많은 상황들 가운데서, 그 현실 가운데서 자신들이 택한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어쩌면 믿음 없이 행하는 그 기도는 종교적인 주문과 다름이 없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더 중요한 것은 기도는 어디에서부터 시작합니까? 사실 우리의 기도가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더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서 능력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바라보며 나가는 그 믿음에서 출발한다는 것을 꼭 잊지 마시고, 믿음 없는 기도가 아니라 믿음으로서 기도하며 순종하면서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일도 토요일도 또 말씀 가운데 함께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해 축복합니다. 우리 내일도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